축구 선수들에게 유럽 주요 리그나 챔피언스리그 대회와 같은 의미 있는 경기가 많이 있겠지만 그중 보다 특별하게 느껴지는 무대는 월드컵이라 생각한다. 그런 꿈의 무대에 가까스로 뛸 수 있는 기회를 잡은 선택된 선수들. 그 선수들 가운데는 꿈의 무대에서 재앙과 같은 경험을 한 이들이 있다. 바로 레드카드를 받아 퇴장당한 선수들 말이다. 오늘 포스팅은 위와 같이 여지껏 월드컵에서 레드카드를 받아 퇴장당한 사연을 가진 선수 6인에 대해 이야기한다. 데이비드 베컴 1998 프랑스 월드컵. 1998년 프랑스 월드컵, 잉글랜드는 16강에서 아르헨티나를 맞아 결전을 치렀다. 베컴은 조국을 대표해 생애 첫 월드컵 무대를 밟는 경험을 하고 있었다. 이 경기에서 마찬가지 월드컵에 첫 출전하는 18세의 마이클 오웬과 멋진 원더골을 합작했다. 워낙에 정확한 킥과 크로스로 정평이 나 있던 베컴인지라 비록 전성기에 대비해 아직 덜 여물었던 시절이지만 충분히 잉글랜드 대표팀에 선발될 만한 역량을 가졌다. 하지만 16강 경기에서 베컴은 아르헨티나의 디에고 시메오네를 만난다. 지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시메오네 감독이다. 시메오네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출전해 베컴을 끝없이 괴롭혔다. 그는 평소에도 거친 플레이를 즐기며 상대팀의 주요 선수를 타깃으로 삼아 도발을 시도한 뒤 평정심을 무너뜨리는 데 일가견이 있는 선수였다. 어린 베컴은 시메오네의 꿰매 정확히 걸려들었다. 경기 내내 거친 파울을 당한 베컴은 다시 한번 시메오네에 의해 그라운드 위에 넘어졌고 고의성이 포함된 보복적인 행동으로 시메오네의 다리를 걸어 넘어뜨린다. 첨부된 사진을 통해 확인할 수 있지만 시메오네가 베컴의 다리에 걸려 넘어질 만한 충격은 아닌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나 바로 앞에서 이 장면을 목격한 주심은 보복적인 행동이라 판단해 곧 바로 베컴에게 레드카드를 꺼냈다. 이 사건으로 베컴은 자국 팬들에게 두고두고 비난을 받는 마음고생을 한다. 2-1로 이기고 있던 잉글랜드는 베컴의 퇴장으로 아르헨티나의 추격을 허용했고 2-2동점이 되어 연장전에 돌입한다. 하지만 끝까지 승부를 가리지 못해 승부차기까지 진행하게 된다. 결국은 잉글랜드가 승부차기를 두 번 실축해 16강에서 아르헨티나에게 패한다. 잉글랜드 국민들은 이 패배의 원인을 베컴에게 돌렸고 베컴은 한참을 이 문제로 힘들어했다. 하지만 그가 지금도 여전히 축구계의 스타로 대접받는 것은 이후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선수로서 좋은 활약을 이어갔기 때문이다.
베컴은 4년 뒤에 2002 한일 월드컵 예선 경기 그리스전에서 그림 같은 프리킥 골로 조국에게 월드컵 본선 티켓을 선물했다. 지네딘 지단 2006 독일 월드컵. 지단, 2006 독일 월드컵이란 키워드를 더하면 많은 이들은 자연스럽게 박치기란 답을 찾아낸다. 2002 한일 월드컵 이후로 프랑스 국가대표에서 은퇴키로 했지만 2006 독일 월드컵을 앞두고 감독 및 국민들의 간절한 바람에 대한 부응으로 지단은 은퇴를 번복한다. 이 선택이 탁월했던 이유는 지단이 후배 선수들을 이끌고 1998 프랑스 월드컵에서와 마찬가지로 조국을 결승 무대까지 견인시키기 때문이다. 월드컵 결승에서도 지단의 은퇴 번복이 올바른 선택임을 여실히 보여주는 명장면이 있다. 전반 7분, 프랑스는 페널티킥 찬스를 얻게 되고 단연 프랑스의 키커는 레이스 지단이었다. 상대는 세계 최고 골키퍼라 불리는 이탈리아의 부폰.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그리고 지단은 킥을 시도했다. 말도 안 되는 엄청난 킥을. 지단은 월드컵 결승전이라는 무대에서 파넨카킥으로 페널티킥을 시도한 것이다. 나는 이 장면을 TV 중계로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 종종 축구 센스가 남다른 선수들이 PK를 파넨카킥으로 득점하긴 하지만 월드컵 결승이란 무대에서 그것도 세계 최고 골키퍼를 상대로 이러한 장면을 연출하리라곤 생각지 못했다. 그만큼 남다른 자신감과 클래스를 갖고 있던 지단이었다. 하지만 이 영광스런 활약을 보인 무대에서 지단은 또 다른 의미에서 경악을 금치 못한 장면을 연출한다. 그것은 지단의 커리어에서 씻지 못할 오점으로 남은 장면이기도 하다. 이탈리아와 치러지는 결승전 내내 지단은 이탈리아 선수들에게 있어 경계 1호의 대상이었고 마테라치가 지단을 집중 견제했다. 마테라치에 대해 간략하게나마 언급하고 넘어가자면 내 개인적으로 어떤 과격한 축구 선수들을 떠올리더라도 마테라치는 그 범주에 우선 꼽힌다. 비매너적인 플레이를 일삼는가 하면 카드를 받아 마땅한 태클을 90분 경기 내내 수도 없이 시도하는 선수였다. 안정환이 페루자에서 마테라치와 같은 팀에서 뛸 때 많은 인종차별을 당했다고 언급한 바 있다. 각설하고 2006 독일 월드컵 결승전에서 지단과 마테라치는 계속해서 부딪혔고 지단은 마테라치에게 유니폼이 갖고 싶으면 경기 후에 바꿔주겠다 라고 도발한다. 그만 좀 치근덕거리라는 비유였을 것이다. 이에 마테라치는 유니폼보다는 내 누이가 갖고 싶다 라고 응수했고 그냥 지나치는 듯 했던 지단은 갑자기 마테라치의 가슴을 향해 박치기를 가한다. 결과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지단의 레드카드로 인한 퇴장이었다. 이 사건을 갖고 축구계 전체가 떠들썩했다. 남미의 유명한 복화술사 입을 움직이지 않고 말하는 화술가 지단과 마테라치의 입모양을 읽고 그들이 나눈 대화를 유추하는가 하면 프랑스 국민들의 지단에 대한 실망스런 반응과 그 이상의 마테라치를 향한 저주에 가까운 비난이 들끓었다. 이 둘은 2010년이 돼서야 극적인 화해를 했지만 10년이 지난 지금도 축구사에 잊혀지지 않는 장면으로 기억되고 있다. 웨인 루니 2006 독일 월드컵. 2006년 독일 월드컵을 앞두고 루니는 리그에서 맨유 소속 선수로 첼시와 우승 경쟁을 하던 중 포르투갈 국적의 페레이라 선수에 의한 태클에 발목 골절 부상을 입었다. 대표팀의 공격을 책임질 공격수로 루니가 꼭 필요했기에 잉글랜드는 각종 의료기술을 총동원해 루니의 부상 회복에 집중했다. 간신히 월드컵 최종 엔트리에 승선한 루니는 부상 덕분인지 기대만큼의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한다. 그러던 중 8강에서 포르투갈을 만났다. 경기 중 포르투갈 선수들과 거센 경합이 있었고 이 과정에서 루니는 넘어진 카르발류의 급소를 짓밟는 파울을 범하게 된다. 바로 앞에서 이 장면을 목격한 심판은 휘슬을 불었고 포르투갈 선수들은 심판에게 달려와 항의한다. 이때 열띠게 어필한 포르투갈 선수가 있었으니 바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였다. 루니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한솥밥을 먹는 동료 선수이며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던 사이인 호날두였다. 루니는 호날두의 행동을 보고 화가 나 거세게 밀치며 화를 냈고 심판은 호날두의 어필이 영향을 미쳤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루니에게 레드카드를 꺼내며 퇴장을 지시했다. 문제는 잠시 뒤 벌어졌다. 루니가 퇴장될 수 있게 앞장섰던 호날두는 포르투갈 벤치를 향해 윙크를 보냈고 이 장면이 TV 중계 화면에 고스란히 잡혔다. 경기는 0-0으로 끝난 뒤 승부차기로 이어졌고 그 결과 포르투갈이 잉글랜드를 꺾고 월드컵 4강에 진출한다. 후폭풍이 무서웠다. EPL의 맨유 소속이던 호날두를 두고 잉글랜드 축구팬들은 거센 비난을 퍼부었고 이에 각종 언론들은 호날두가 맨유를 떠날 것이란 기사를 쏟아냈다. 하지만 퍼거슨 감독이 직접 나서 호날두를 두둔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루니와 호날두의 관계에 문제가 없다는 언론 대응이 나오며 이 문제는 겨우 진화되었다. 하석주 1998 프랑스 월드컵. 1998 프랑스 월드컵 조별 경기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은 멕시코를 상대했다. 20년 전인 이때만 하더라도 대한민국 대표팀이 16강 진출을 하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다.
16강 진출은 고사하고 세계 강호들을 대상으로 승리를 경험한다는 것 자체가 큰 과제였던 셈이다. 이런 분위기에서 1998 프랑스 월드컵 조별 경기 상대로 멕시코와 맞붙었고 전반 28분경 좋은 위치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은 프리킥 찬스를 얻었다. 그리고 하석주는 이 프리킥을 득점으로 연결지었다. 이 골로 대한민국 대표팀이 월드컵 무대에서 처음으로 상대보다 앞서 선취점을 기록하며 경기를 리드하는 흐름을 만들었다. 하석주의 프리킥은 멕시코 수비벽에 맞고 굴절되는 운이 따랐다. 이 득점으로 대표팀의 분위기는 한창 고무되었다. 하지만 흥분이 너무 과했을까? 역사적인 월드컵 선취점을 기록한 하석주는 3분 만에 대표팀 전체에 찬물을 끼얹는다. 멕시코의 라만 라미레스가 볼을 취하려는 찰나 뒤에서 덮치는 백태클을 시도한다. 라미레스는 하석주의 백태클에 그대로 꼬구려졌고 심판은 주저없이 하석주에게 레드카드를 꺼내들었다. 한 명이 부족한 대한민국 대표팀은 후반전에 들어 무려 멕시코에게 3골을 내주며 3-1로 패하게 된다. 역사적으로 대한민국 대표팀이 월드컵에서 선취점을 기록한 경기가 되었지만 잠시 뒤에는 또 다시 월드컵 무대 최초로 대한민국 대표팀이 역전패 당하는 역사가 되기도 했다. 클라우디오 카니자 2002 한일 월드컵. 메시의 아르헨티나가 있기 전 마라도나의 아르헨티나가 있었다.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에서 마라도나를 도와 아르헨티나를 월드컵 결승까지 진출케 한 선수로 멋진 활약을 보인 카니자가 있었다. 카니자의 빠른 스피드는 팬들로부터 바람의 아들이란 별명으로 불리게 했다. 카니자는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 16강에서 아르헨티나의 영원한 숙적 브라질을 만나 결승골을 넣으며 1시 분 승리를 거두었고 1994 미국 월드컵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였다. 그런 카니자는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베테랑 선수로 자신의 마지막 월드컵 대회에 참가했다. 이때 아르헨티나는 스웨덴, 잉글랜드, 나이지리아와 함께 F조에 편성되어 죽음의 조에 배정되었다는 평을 받았다. 아르헨티나는 한 차전에서 나이지리아에게 승리를 거뒀으나 두 차전에서 잉글랜드에게 패했고 마지막 경기인 스웨덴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둬야 16강행을 결정짓는 상황에 놓였다. 이처럼 팀이 위기에 처한 탓이었을까? 벤치에 있던 카니자는 스웨덴과의 경기 중간중간에 심판 판정에 대해 욕설을 퍼붓는 등 강하게 항의하기를 반복했다.
급기야 전반전 인저리 타임인 47분의 동료 선수 오르테가가 반칙을 당했음에도 심판이 경기를 속행하자 거칠게 불만을 표시했다. 그 결과 주심은 카지나에게 레드카드를 선물한다. 나이가 많긴 했지만 카니자는 경기 막바지에 투입될 히든 카드였는데 그라운드를 밟아보지도 못한 채 벤치에서 퇴장을 당했고 이 경기에서 아르헨티나는 스웨덴과 1-1 무승부를 거둬 16강 진출이 좌절되었다. 루이스 수아레즈 2010 남아공 월드컵. 2010 남아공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을 꺾고 8강행에 진출한 우루과이는 가나를 상대로 만났다. 가나와 우루과이는 90분 내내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경기를 이어갔고 연장전에 돌입할 때까지 1-1 스코어는 그대로 유지되었다. 승부차기로 넘어가려고 하는 시점. 연장전마저 종료되기 직전인 120분이 지난 때 가나는 우루과이에게 회심의 일격 가하고 우루과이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았다. 가나 선수들은 우루과이 골문 앞에서 유효 슈팅을 재차 시도했고 골은 골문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 했다. 이때 우루과이의 필드 플레이어가 골키퍼와 다름없는 선방을 보인다. 이쯤 이야기가 진행되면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루이스 수아레즈의 핸드볼 파울에 관한 장면을 묘사한 내용이다. 루이스 수아레즈는 실점이나 다름없는 장면을 자신의 손으로 볼을 쳐내 레드 카드를 받고 퇴장당한다. 가나는 득점이나 다름없는 상황을 도둑 맞았기에 페널티킥 혜택을 받았다. 가나의 페널티킥 키커는 아사모아 기안. 자신있게 도움닫기를 한 뒤 킥을 날린 기안은 망연자실한다. 기안의 슈팅은 골대를 맞고 튕겨져 나왔다. 그리고 연장전은 종료된다. 승리나 다름없던 경기를 승부차기로 이어가게 된 가나 선수들. 기안은 망연자실했다. 승부차기에서 가나는 흔들렸다. 다 잡은 승리를 놓친 탓일까? 실축하는 선수들이 속출했다. 그 결과 우루과이가 승부차기에서 가나를 잡고 4강행 진출한다. 가나 선수들에게는 안타깝지만 어떻게든 이기려 사력을 다한 수아레즈와 우루과이의 승리였다. 오늘 포스팅에서 앞에 언급했던 선수들은 모두 자신의 퇴장으로 팀을 좌초시키는 암초가 되었지만 수아레즈의 경우 자신의 퇴장으로 팀을 위기에서 구한 영웅이 되었다. 물론 자신의 조국 우루과이에서만. 그 뒤 수아레즈는 나는 가치 있는 퇴장을 당했다는 의미심장한 인터뷰를 남겼고 세계 축구 팬들은 수아레즈의 퇴장을 두고 각자의 가치관에 따라 갑론을박의 논쟁을 벌이기도 했다. 월드컵이 바로 앞으로 다가온 분위기에 따라 여태 월드컵을 보며 인상 깊었던 내용들을 레드카드를 받은 선수들에 대한 주제로 묶어 포스팅을 작성했다.